진짜 뒤졌으면 좋겠다 이 새끼.
레드 시작.
오케이. 성탄의 뿅. 아하, 쿵 빠졌고.
이런.
알리 많이 화가 났나 보네. 땅을 찍어버리네 그냥. 오 yes.
형, 그거 강화 빨리 만든다.
오케이, 알지 알지 알지.
아파, 아파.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알지.
형, 부시 밖에서 때리고 부시 안으로 들어가야 어그로 그거 알지?
아, 그런 게 있어? 어, 좋은 거 고맙고.
부시 밖에서 때리고 들어가면 바로 어그로 풀려, 미니언.
어, 그런 게 있구나. 오케이. 그거는 뭐 솔직히 나 이제 내가 몰랐던 거에 대해서 아는 척하지 않게. 몰랐어.
오케이.
응.
형, 알면 되지 뭐 어때?
응, 어. 대각선의 법칙.
왜 저런 걸
그럴 줄 알았어. 오케이, 막았어.
와, 뭐야? 어떻게 막았어?
알잖아.
돌아도 돼, 형 이거?
아니지.
잭스, 잭스, 잭스.
우리 라인에 도움되는 얘를 끌어서 얘를 피를 깎아놓는 게 막말로 더 이득. 잡고.
호호호호.
그렇지. 그럼 잭스를 노렸으면 잭스는 의미가 없었지.
잭스도 잡을 수 있긴 했는데 잘했어요, 잘했어.
아, 그래? 근데 이제 확실하게 이제 나는 알잖아.
잭스 좋았어, 좋았어.
느낌 알잖아. 씨.
아, 좋았어, 좋았어. 저 형, 빨리 만돼, 빨리 만돼, 빨리 만돼.
그래.
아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알지. 그 야, 일로 가자.
아, 뒤에, 뒤에, 뒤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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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랜턴 주고.
꺼져 이 새끼야.
오, 호호호!
아, 루트 봐. 루트 미쳤잖아.
오늘 느낌 있는데?
아, 있지 있지. 세무사 만나고 왔잖아. 이씨. 끝났어 끝났어.
어.
호이. 어, 이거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안되네. 뭐야 이거. 어, 잭스 왔다.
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뭔가 막 계속 박으려고 막 아주 염병을 떠네.
왔다, 왔다, 왔다.
어, 근데 여기 있다. 뭐야? 아따, 너무 좋고 나이스. 정밀하게 보긴 귀찮아.
알리 top인데?
어, 뭐야?
알리 top이야, 알리 top.
알리 top 뭐야? 아이고, 뭐야 이거?
형, 이를 잡아줘?
뭐야 이거?
형, 봐봐. 딱 기지 찍어봐, 기지.
아니, 기지가 아니고 이게 여기 얘가 맞았는데?
이게 매드.
아, 얘를 잡자 그냥. 어, <laughs> 이렇게 야, 뭐 기지를 찍으라고?
뭐야?
어? 아니 블라디가 <laughs> 아니 블라디 멀뚱 멀뚱 있다가 그냥 블라디한테 쳐맞았는데?
아, 게이드?
<coughs> 뒤졌어. 뭐야?
괜찮아요. 빠지면서, 빠지면서.
Hi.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지명 다 터져라. 어.
13호 하타님 별풍선 5개 감사용.
오, 야, 야,
치명타 없어요.
한밤 오셨다 인사받아줘라.
야. 됐다. 너가, 야, 이거.
형, 나 플래시는 있는데, 형, 그냥 빼봐, 일단 빼봐.
아, 살았다. 그러면 살았다. 쟤 신발 끊긴 것 같은데? 아닌가?
형 랜턴 있어?
H.
<laughs> 어!
아!
아유, 미안.
그게 왜 가늘보다 타냐? 아이고.
아, 알리스타 약 올리려다가, 미안. <laughs> 아, 이거 끊기네?
벌 받았네, 벌 받았어. 그러게 간을 보냐. 야, 이거 뭐하네, 와드다, 얘야.
아, 알리스 약 올리려다가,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4, 4.
아, 잠깐만. 아, 이거 깝치면 안 되겠다.
4, 4. 4대8. 게임 살짝 스트레인지 하다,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죽을 먹어서 나이스?
지금. 상윤 나이스.
절대 아니란 소리나 나네 키키.
어?
야, 잠깐만. 뭔가, 어?
어?
살짝 쎄하네. 진짜 나는 내 시청자들이 이제 진짜 고마워. 사실. 야, 방송 키면 허구한 날 그러니까 90% 이상이 쓰레쉬하는 썸네일인데 그거 맨날 봐주는 사람들도 대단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들. 오야, 오야.
와, 잘하는데?
근데 나 내 건 못 피하지. 어? 피하네?
아, 이거 게임 위험하다.
야야야야야야, 야, 궁 없네? 궁 없네? 어, 얘?
이런
야야야야?
원점, 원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no no no, 이길 수 있어요.
아이씨. 이런 애들 멘탈 너무 약해, 진짜. 이거, 씨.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얘들아.
제가 잘할게요.
이제 반반이야.
잠깐만.
시장 들어가?
아니요, 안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따라다니면서 그냥 한타 하자.
여기 있거든? 어, 갈래? 나 여기 숨었는데.
천천히 해요. 5대5 하면 이겨.
가지마.
아,
오케이, 여기 집 갈게, 그럼.
그냥 top부터 먹으면서 해야겠다. 아니, 말자 친구가 느낌이 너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어? 제발, 잡아야 돼. 어, 잡았어. 일단, 아, 내가 다. 다시? 그냥 그대로 갈까, 계속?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바로는 바로 이거 될 것 같은데?
바론 된다고? 바론 갈래?
아, 근데 아, 애매하다.
째껴? 말어. 째껴 말어.
애매해, 애매해.
애매? 아, 씨발, 애매할 땐 가지 말라 그랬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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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테렸다, 이를 테렸다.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이를 테렸다, 이를 테렸다. 네.
이 새끼들 어디 있어?
애들 여기 아니라거든, 살짝?
일단 다 끌리고. 아이고.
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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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엔터 던져놓을게.
빠지면서, 빠지면서, 괜찮아.
조심해. 뭐야, 조심해라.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일단 빠져야 돼, 일단 빠져야 돼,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자, 일단,
일단 빠져, 일단 빠져. 바로 다시 막자.
바로 오케이. 아, 막을 수 있나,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못 막아도 막아야 돼. 천천히 하자. 블라디부터, 블라디부터.
랜턴 던질까 나한테?
들어오는 거 없다, 들어오는 거 없다. 아, 잠깐만, 이러면.
잠시만.
와, 씨.
아, 저거 안 돼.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는?
아, 저걸 못 잡았네?
와, 너무 아까운데, 이게.
아, 막을만 하지 않나? 못 막을라나?
존나 바로 뛰면.
아, 제발, 막아줘, 막아줘, 형 한 번만. 아, 노노노노노, 노노노.
제발요. 아, 제발요. 홀리, 플리즈. 뭐야, 자르반 뭐해? 야, 르바나, 그거 아니다. 빨리 와라.
아, 제발.
아니, 자르반 왔으면 이거 스틸 시도했겠구만. 에헤이, 아니, 얘네 왜 이러는 거야?
아, 제발, 게임 해줘요. 그러지 마.
야, 자르반 어떻게, 야, 자르반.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 Can win.
아씨.
아, 이 게임 이렇게 된다고?
아니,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아니, 왜 저래, 자르반.
잠깐만, 내 1death가 진짜 이렇게 굴러온 거야? 진짜 개오반데?
괜찮아, 이제 5월이 종합소득세 날이니까 내가 한마디 할게. 오케이. 아무런 미동도 없음, 샤발. 고액 연봉자는 아닌 것 같아. 됐다, 어떡하지?
아, 이거를 왜 안 하지, 근데? 망한 것도 아닌데.
아니, 그니까 이거 충분히 할만한데 이길 수 있는데, 진짜. 야, 쟤는 진짜 기분파. 저런 애들은 나중에 회사 다니다가도 상사가 좀 기분 나쁘게 하면 회사 그만둘 것 같아. 아니, 진짜 왜 저러는 거냐? 아니, 왜 갑자기 게임을 하다가 이거 비슷한 상황인데. 와, 씨. 야, 진짜 이러지 마라. 그래, 역전 되잖아. 아니, 자르바나, 제발.
아니, 그냥 하면 이길 것 같은데?
그래, 두 명 잡았어. 제발.
아니.
아, 내가 필살기 쓸게.
<laughs>
자르반님, 저 아프리카 PCB BJ예요.
분상준 달라 그러죠.
이거 안 하면 100%, 100이면 100 하면 한국인이면.
예, 와봐, 와봐, 와봐.
전국 동시 송출 중. 이러면은 신변이 무서워서 하던데, 애들 보니까. 아니, 진짜, 아니, 이게 안 통한다. 어떡하냐, 이거?
제발. 헤이!
랜턴으로 회유시켜봄. 타고 싶을걸? 야야, 막. 아니, 야, 랜턴 쏘다가 플래시 쓰는데, 갑자기?
아, 4대5 이겨보자, 형. 사이드라도 밀어라.
그래, backdoor 가라. 그래, 차라리 backdoor 가라. 그래.
DJ 대도서관님 레드벌룬 9개 감사요.
아.
아, 씨, 안 되겠다.
아!
씨, 아니, 자르반 왜 저러는 거야, 약속아. 아, 샤발, 이 새끼는 더 이상 안 되겠다. 데스노트에 적어야지.
아, 진짜 레알 이거 랜턴 스노우볼인가?
아니, 뭐냐, 도대체?
아.
진짜 뒤졌으면 좋겠다, 이 새끼. 내가 이제 부검하고 올게, 이 새끼. 제가 부검 좀 때려볼게요, 이런 새끼. 도대체 왜 안 하는 건지. 아니, 좋게 잘 시작했잖아, 처음에. 뭐가 어디서부터 빈트가 상한 거야? 레드리시까지 나르가 잘해주고. 다 미래갱 싹 가. 싹 가가지고. 형, 형. 이렇게, 그렇지, 플래시 빼고. 기분 좋게 시작하네. 이거 오길래. 서로 평, Q. 기다렸다가.
아니, 근데 이거, 아, 제가 볼 땐 그 랜턴 스노우볼도 있어요.
이게 기분이 나빴나? 아니, 이게 기분이 나빴나?
그냥 빨리 타고 그냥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 아,
평, Q, 평, 평, 평.
그냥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마인드로 해야겠다.
아! 씨! 아니, 지가 플래시 족같이 썼네. RNG 밍이라고요? 야, 얘 RNG 밍이라는데?
아니야, 그 아이디어 아마 돌려 쓰는 걸 거야.
아, 돌려 쓰는 거라는데, 여러분들?
아니.
이 새끼 뭐냐, 진짜로.
<laughs>
맞네. 밍으로 나오는데? 여러분, 제가 지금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아, 제 생각엔 그 녀석
아니, 미션 뭐지? 나 못 봤는데?
원딜이고 승률, 아니, 원딜이고 멘탈 안 좋고 딱
아, 아니 정말님.
그 녀석인데? 아니, 이러니까 진짜 롤 천상계, 그러니까 롤 좀 점수 높은 애들이 중국인들 존나 싫어한다니까? 그러니까 방송 보는 애들은 그걸 몰라. 아니, 님은 왜 중국인을 자꾸 비하하셈? 어? 뭐 중국인들 왜 그런 애들은 그냥 일부고 안 그런 애들이 더 많아. 내가 봤을 때 그런 새끼들이 더 많아. 내가 봤을 때는 그 이제 RNG 선수로 추정이 되는데 아이디를 돌려 쓰는 RNG 선수인데, 아니 RNG 개쓰레기 같은 새끼들, 아니 프로 게이머면 끝까지 게임을 열심히 해야지 왜 중간에 게임을 안 하냐고. 아니 레알 병신 같네 진짜 게임.
상호 고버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RNG 뜻이 포기 안 한다는 건데 리얼 분명히 부끄럽다.
맞네 씨발. Royal never give up. 지랄 염병을 떨어라 씨발. 그냥 무조건 give up, must give up으로 바꿔라 진짜. 땅어리? 어 뭐야? 아니 여기가 오픈한 시점이 있거든요. 갑자기 지 혼자? 여긴가?
여기 같은데 이 씨발 이지랄 이때부터 존나 무한 잠수야. 그냥 개쓰레기. 아니 뭐 넌지시 언제부터 잠수 탈 거라고 알려주던가. 보통 씨발 인성 안 좋은 한국인들은 차라리 이렇게 한 번 더 던지면 레알 잠수 탄다. 템 다 팔고. 아 진짜 그렇게 한다니까. 차라리 예고라도 하던가. 이런 새끼들이 제일 나쁜 새끼들이야. 예고도 없이 그냥 잠수 타는 개쓰레기 같은 새끼들. 아 차라리 그렇게라도 해주던가. 그냥 갑자기 한 번 뒤져가지고 이거 했다고 바론도 뺏으러 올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있었는데 그냥 지 혼자 잠수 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갑자기 여기서 또 뭐야? 또 움직이더니 저 미포 당할까봐 이지랄하고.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레알 대단한 와. 아 RNG 더 이상 진짜. 아 아무튼 존나 짜증난다 RNG 라고 됐어. 야 상튜브! 상튜브 있나?